안녕하세요. 역사를 사랑하는 청년 윤동현입니다. 2020년 4월 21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승리한 민주당은 전체 국회의원 의석수 300석 중 180석을 차지하고 7월 국회 상임위원장을 모두 차지했습니다. 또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면서 2018년 4.17 판문점 선언 이후 북한과 원만한 관계가 이루어졌다가 최근 대북전단 살포와 남북연락사무소 폭파로 인해 잠시 그 관계가 소원해졌고, 이외에 검찰개혁과 언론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보수주의자들은 이런 상황을 보면서 좌익의 파시즘이라 말하고 우익의 암흑기가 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보수주의자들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대한민국의 진보주의와 보수주의는 가치 싸움이 아니라 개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진보는 조국과 윤미향, 보수는 윤석열과 안정권, 상대 진영에 있는 중심인물을 놓고
언론 플레이를 통해 공격하고
사람들의 입에서는 수많은 정치인과 유명인들의 이름이 오르내립니다. 또 온라인상에서 보면 보수주의자들이 진보주의자들을 보면서 대깨문, 좌빨, 전라도와 같은 비상식적인 용어로 공격하고 비난합니다.
또 말로는 애국하면서 들여다보면 다 일본을 위하고 미국을 위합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건지 일본이나 미국을 사랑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상식적인 보수주의자들은 보이지 않고, 보수주의라고 하는 사상의 가장 기본적이고 본질적인 내용이 우리 사회에서 얼마나 많이 회자되고 논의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진보주의와 보수주의는 너무 단편적입니다. 우리는 모든 영역에서 진보와 보수로 이분합니다. 경제와 자원의 분배 문제에서 진보는 큰 정부와 복지국가 체제를 주장하고, 보수는 작은 정부와 자유경제 체제를 주장합니다. 역사 문제에서 진보는 민족사관과 반일로 이해하고, 보수는 식민사관과 친일로 이해합니다.
사회 문제에서 진보는 피해자와 약자를 중심으로 이해하고 보수는 구조와 권력을 중심으로 이해합니다.
또 가끔 보면 보수는 이성, 진보는 감성이라는 말을 하는데, 이 말을 볼 때마다 왜 민족사관과 피해자 중심의 시각이 감성적인 것인지, 과연 타인과 공감할 줄 알고 존중과 배려의식이 공감이 있어야만 할 수 있는 것인지를 생각해보면 그것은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는 보수주의라고 하는 사상에 대해 좀 더 깊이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보수주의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보수주의 가치에 좀 더 기본적이고 본질적인 내용을 이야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조국이 어떻고 윤미향이 어떻고 중국이 어떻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정부로의 권력의 집중이 무엇을 낳고 있는지, 그 권력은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 그 권력을 만든 자본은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밑바닥부터 처음으로 다시 논의를 시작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정부가 공짜라고 말하면서 국민들을 속이고 있는 것은 아닐지 생각해 봅시다. 공짜가 정말 공짜일까요? 재난지원금이 하늘에서 내려온 돈일까요? 아닙니다. 모두 우리의 세금입니다. 그 세금은 우리가 준 것일까요? 아니면 빼앗긴 것일까요? 또 그렇게 주어진 것들을 정부가 어떻게 사용하는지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정부에게 준 권력과 자본은 어떻게 이용되고 있나요? 현재 민간경제에서 가장 큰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 바로 부동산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을 봅시다. 대체 집을 몇 채를 갖고 있는 것일까요?
박원순은 이런 지적에 대해서 통합당 소속 의원들이 더 많다고 말하는데 누가 더 많이 갖고 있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아닙니다. 이것은 태도의 문제고 원칙의 문제고 갖고 있는 것 자체가 잘못이고 둘 다 갖고 있는 게 문제지, 마치 유치원 아이들이 서로 싸우다가 혼났는데 왜 나만 갖고 그래요 라고 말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책 보수주의자 양심을 쓴 20세기 미국 우파 정치인 배리골드워터는 보수주의 가치를 확산시키기 위해서 보수주의자들이 이렇게 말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으로부터 그의 물질적 요구를 보살필 개인적 책임을 빼앗는다면 우리는 그로부터 자유로운 의지와 기회도 빼앗는다는 점 등을 심어준다면 우리는 개인적 자유에 대한 집단주의자들의 기도를 분쇄할 수 있다. 다시 말해서 사람들에게 돈을 관리할 수 있는 권한을 정부에게 맡긴다면 사람들 스스로 돈을 사용할 수 있는 자유로운 기회도 빼앗긴다는 점을 설명할 필요가 있다고 말합니다. 이 내용을 정확히 이해하는 보수주의자들이 현재 정치계 그리고 사회에 얼마나 많이 있을까요? 이 책에 대한 자세한 소개는 제가 만든 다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사회에는 아직도 평등과 분배보다 자유와 성장을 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때 보수주의자들은 나와 너가 다르지 않고 나도 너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하면서 피해자와 약자의 입장에서 생각할 줄 알아야 합니다. 또 잘못을 했으면 사과하고 벌 받고 내 표현의 자유가 상대의 인권을 침해하는 것은 아닐지 항상 존중과 공감과 배려의 의식을 몸에 배어야 합니다. 많은 보수주의자들이 이 영상을 보고 깨닫는 바가 있기를 바랍니다.